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야 되죠? 저희 선배님이 아직 어디 저기 가야 되는, 아 저기 가야 되는 길을 잘 못 찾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아니, 누구세요?
저 청담동 여치라고 합니다, 선배님. 저 이제 DJ 오늘부터 1일차.
그거 본인이 차는 게 아닌데 이제 안 보이십니까? 8일차? 이거 이런 거 원래 선배가 달아주는 건데 까마득한 후배가 자신이 그거를 명찰을 차면 안 되죠.
아 그러면은 저 선배님, 아 예.
보수적인 모습 보여주지 않기.
저는 이제 1일차라고 선배님이 이제 저 달아주시면 돼요.
예. 예. 아, 근데 옷을 똑같이 잘 입고 왔네.
네, 이렇게 보시면은 그 선배님이 한 거 봤거든요.
예.
선배님 1일차 때 모습을.
예. 아, 저는 이거 똑같이 입었었어요.
저도 완전 똑같이 입었어요.
예.
가방까지 해가지고.
그러네. 신발이 좀 다른데요? 색깔이?
자, 이거 이 신발 좀 더러워가지고 오늘 선배님 보는데 새 신발 신고 와요.
아, 새 신발로.
네.
뭐 양말을 좀 이렇게 주름이 졌네.
나이 먹어서 양말 자국이 안 지워져요.
예. 그럼 이걸 제가 좀 달아드릴게요.
네.
아니, 제가 오시기 전에 혼자서 DJ 해봤잖아요.
네네.
아, 정말 쉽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같이 하면 좋을 거예요.
예. 근데 정말 많은 DJ 분들을 제가 존경하게 되었어요.
음.
그래서 우리 청담동 여치도 잘 해봤으면 좋겠어요.
선배님 이런 거 잘 안 해보셨구나.
DJ 1일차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오늘 어떻게 잘할 준비됐어요?
저는 오늘 그 선배님의 모습을 보면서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예. 예. 무슨 공부를 했는지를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 게스트분들 공부를 좀.
아니, 게스트분들 공부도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순발력이 말도 안 돼요.
네. 네.
말도 안 돼요.
맥주 한 잔 마시고 올까요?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오기 전에 요게 이제 DJ 시무 10조라고 이제 우리 멤버들이, 몬스타엑스 멤버들이 이렇게 주신 게 있어요.
네. 네.
정해주신 게.
아,
예. 그리고 또 민영님이 또 타 방송에서 또 하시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지금 거의 1년이 넘었죠?
그러니까요. 예, DJ를 너무 오래 하셨기 때문에 저한테 약간 어느 정도의 조언을 해주고 가셨는데 요거를 한번 쫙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DJ 시무 10조.
예, 첫 번째.
첫 번째, 솔직해야 한다. 이거는 저희는 솔직한 건 타고났기 때문에. 자, 두 번째, 게스트에 대해 미리 공부해야 한다.
예. 그렇지.
아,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쵸.
오늘 공부하고 왔어요?
네, 오늘 또 골든 차일드 분들 해가지고 제가 계속 공부를 좀 하고 왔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아이돌은 정치 얘기 금지. 네, 잘 몰라서 이거는 <laughs> 안 해도 될 것 같고.
예.
네 번째, 핸드폰을 꺼야 한다.
예. 어휴. 어휴.
자, 추가하세요.
어휴.
자, 그러니까 핸드폰 알람 꺼야 돼요. 아니, 핸드폰을 끄세요.
저 핸드폰 지금 집에 두고 왔어요. 네.
<laughs> 아니, 제가 이거 알람 울려가지고 저번에 알람 울려서 다음엔 들어갈 때는 핸드폰 놓고 들어가요.
네. 아, 알람 저 깜짝 놀랐어요. 공포의 알람. 아, 무조건입니다.
예.
다섯 번째, 성 붙여서 이름 부르지 않기. 저는 애초에 성 부르는 걸 별로 굉장히 안 좋아하지 않습니까?
안 좋아하잖아요.
네. 그리고 여섯 번째, 보조개 함부로 쓰지 않기. 저는 볼에 살이 많아서 보조개가 안 보여요. 아무리 웃어도.
아, 예.
그래서 이거는 선배님 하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예.
일곱 번째, 목소리 깔지 않기.
예. 예.
지금 제 목소리 톤 보이시죠?
지금 톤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파에서 솔 왔다 갔다 이런 소리예요.
예. 솔파 돼요?
아니요? 네, 그 다음 여덟 번째, 라떼 시절 하지 않기. 특히 채디.
키채디.
제가 이거를 그때 언급드렸는데
네.
제가 보일 것 같으면 이렇게 잡아주세요.
아, 예, 알겠어요.
네, 이거 도와주시면 될 것 같고.
예.
멋있는 선배인 척 하지 않기.
예.
아, 저희는 멋있지가 않아서 네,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예. 예.
열 번째, 보수적인 모습 보이지 않기.
예.
아, 열 번째가 좀 어렵네.
보수적인 거.
열 번째.
그러니까 이게 항상 약간 좀 진보적인 마인드로 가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아, 근데 이제 취향 존중 이런 것도 저희 잘하니까.
아이, 그럼요, 그럼요.
저희 멤버들의 그 마인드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예. 네.
서로의 취향을 존중해주자.
그렇죠.
게스트분들한테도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DJ 시무 10조까지 다 읽어봤고, 오늘 채디와 저 꿀디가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Let's go!
Let's go!